이 마늘을 껍질채 이 밥솥에다 넣어가지고 숙성시킬 겁니다. 근데 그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정도, 길게는 한 달 정도 숙성하면 자칫 또 탈 수 있는 게 있으니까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이 숙성 과정을 거치게 되면 얘가 까매지는 흑마늘이 되거든요. 근데 이 마늘 뿌리에, 제가 지금 뿌리 다 잘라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이실라나? 예. 다 잘라놨는데 이 마늘 뿌리에는 또 혹시 박테리아 같은 게 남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마늘 주대만 남겨 놓으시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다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얼마나 이쁜지 진짜 지금 마늘 많이 났는데 얼 진짜 너무 예뻐요, 마늘이. 그죠? 그래서 요 마늘은 다 똥강 하지 마시고 한 주대 한 삼 센티미터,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고 제가 이렇게 다 썰어놨거든요. 요런 식으로 껍질 채로 다 넣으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밥솥에다가 산발이 있잖아요. 고-, 고구마 옥수수 이렇게 하는 걸 깔아주세요. 깔아준 다음에 주대만 남기고 이렇게 깨끗이 뿌리 제거한 마늘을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딱 넣어주시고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정도 보온 상태로 숙성을 시켜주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산발을 넣고 보온 상태에 놔두게 되면 공기가 이렇게 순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니까 이 위에 이제 마늘을 올려주시는 건데, 마늘만 올려주고 그다음에 보온 상태로 놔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한 가지를 좀 추가해 볼까 합니다. 바로 이 대추예요. 이 대추는 대추나무 열매잖아요. 굉장히 지금 이맘때쯤 많이 나오는데 크고 가시가 많다 그래서 한자로 대조, 클 때 가시조자로 써서 대조라는 약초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대추하게 되면 우는 아이도 이거 먹으면 잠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심장이 두근거린다든지 불안, 초조한 증상, 잠 못 자는 증상에 도움이 되는 게 대추거든요. 그만, 그뿐만 아니라 대추에는 워낙에 기능성 좋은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마늘하고 함께 넣었을 때 그 마늘이 가지고 있는 항산화 성분 훨씬 더 활성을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늘 넣고 대추를 한 줌 정도, 한 마늘의 사분의 일 정도 같이 넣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넣어줘요. 이런 과정에서 가스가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밥솥에 너무 가득 채우지 마시고 이게 조금 엄지손, 어, 한 검지손가락 정도 남길 정도, 여기 막 이렇게 넣으면 여기서 팡 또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검지손가락 높이만큼 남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도 정도의 보온 상태로 제가 뚜껑 닫고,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보온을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보온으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숙성시켜주면 끝입니다. 너무 쉽죠?
마늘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이 주 동안, 음, 보온밥솥에서 보온 기능으로 해서 숙성을 시키고, 그리고 한 십 일 정도 후숙을 시켜줬어요. 후숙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뚜껑 닫은 채로 보름 정도 지나면 마늘이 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마늘이 타지 않도록 항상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뚜껑 열으셔가지고 가스 제거해주고 공기순환을 해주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좀 공기 골고루 숙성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늘 꺼내가지고 한번 이렇게 뒤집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갓 수확한 햇마늘을 넣은 거잖아요. 수분이 많아요. 얘가 숙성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려요. 그래서 수분 상태에 따라서 건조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보름했지만 아마 댁에서는 한 십 일에서 보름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이 어떻게 됐어요? 초콜릿 색깔, 진한 갈색, 이게 초콜릿 말랑말랑 지금 후숙 과정까지 거쳐가지고 지금 마늘이 이렇게 됐거든. 젤리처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콜릿 색깔을 띠면 흑마늘이 완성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밥솥에서 막 숙성된, 보름 정도 숙성된 마늘 같은 경우에 아직 수분이 남아 있어요. 저는 이 남아있는 채로 놔두게 되면 얘가 변질이 되기 때문에 장기간 보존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후숙하는 과정이 그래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건조하고 뭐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한 십 일 정도 두시면 후숙이 충분히 돼요. 저도 지금 한 일주일 정도에서 십 일 정도 후숙을 시킨 건데, 가정용 건조기 있으신 분들 한 육십 도로 해가지고 한 스무 시간 정도 건조, 건조시켜주면 그게 바로 또 후숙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후숙 과정을 거쳐야만 먹었을 때 식감이 젤리 씹는 것처럼 쫀득쫀득한 음, 그런 식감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전혀 마늘의 어떤 매운 냄새가 없어요. 맛은 굉장히 달달하면서도 어떻게 젤리 같은 느낌, 새콤한 젤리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흑마늘로 여러분 고혈압도 잡고 또 면역력도 키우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혈관 굉장히 중요하죠. 혈관 튼튼, 우리의 심혈관을 예방하는 달콤한 꿀마늘 만드는 방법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흑마늘이었어요. 음.